안녕하세요, 장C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2020년 제가 쓸 다이어리를 한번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준비했거든요. 하나는 데일리용, 하나는 스케줄용, 하나는 스터디 플래너용으로 구매해봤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정고이너사이드 포켓북입니다. 디자인이 정말 귀엽죠. 사이즈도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예요. 제가 손이 약간 큰 편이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작은 다이어리는 처음 써봐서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이 다이어리를 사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디자인적인 면이 정말 큰데요. 우선 이 표지도 예쁘지만 저는 이 표지를 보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색깔이 정말 예쁘죠? 눈에 확 띄는 초록색이라서 그냥 바로 구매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60 다이어리의 가장 큰 장점인 이 표지를 여러 가지 종류로 바꿀 수 있어서 그게 진짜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하나, 둘, 아이고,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후면에도 하나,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쉽게 질릴 수 있는 표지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진짜 매력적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뭔가 저는 이런 손글씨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손글씨랑 이런 디자인 일러스트랑 이렇게 스티커 붙여놓은 것처럼 약간 질서가 없는데 질서가 있는 이런 디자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지를 살펴보면 내지가 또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손글씨로 위클리 플랜이라고 적혀져 있고 이렇게 일주일에 일정을 정리해 놓을 수 있게 주 단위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내지가 아마 365일 1년 구성이라고 쓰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맞게 사용할 수 있고 내지는 두 가지 종류인데 이제 이렇게 위클리랑 이런 모눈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걸 일정 정리 목적으로 구매를 했는데 보니까 사실 내지랑 그 다음에 좀 종이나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종이도 굉장히 빳빳하고 그렇게 얇지 않거든요. 비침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정 정리용 외에도 진짜 다꾸할 때도 쓸 것 같아요. 진짜 매력적인 친구 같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밑에도 이런 디테일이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PVC 커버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많이 쓰지 않은 상태라서 좀 부드럽진 않아요. 되게 딱딱하고 저는 근데 이게 딱딱한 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오히려 좀 안에 내용물을 잘 잡아주니까 망가지지 않게. 두께는 한 이 정도? 제 미니 딱풀이랑 비교해보면 미니 딱풀이랑 비교해봤을 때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얇진 않죠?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가격은 솔직히 그렇게 싼 건 아니지만 마음에 들면 됐죠 뭐. 다음으로는 크기가 많이 커졌죠. 오브젝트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사실 일상을 적는 다이어리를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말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리고 스티커도 많이 <laughs> 쓰는 편이고요. 조금 저는 날짜형을 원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좀 매일매일 기록을 조금이라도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그냥 만년형을 쓰다 보니까 잘 넘기게 되더라고요. 일기를 잘 안 쓰고 그렇게 성실한 편이 아니라. 그래서 이 오브젝트 다이어리는 날짜형인데다가 또 위클리, 이게 위클리 버전이에요. 근데 위클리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하루하루 기록을 좀 잘 남길 수 있을 공간이 커서 이걸 구매를 하게 됐고요. 두께는 사실 아까 보여드렸던 정고이너사이드 다이어리보다는 얇아요. 이게 왜냐면 위클리 버전이다 보니까 이건 60이랑은 아무래도 차이가 있겠죠? 열어보면 내지는 2020 오브젝트 위클리? 여기 보시다시피 종이가 진짜 얇아요. 제가 이걸 사실 지금 조금 쓴 상태인데 스티커를 <laughs> 붙였다가 뗐는데 제가 60만 쓰다가 두꺼운 내지만 쓰다가 오랜만에 양장 다이어리로 왔더니 종이가 이렇게 얇은 줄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비치는 수준이고 안에 이렇게 <laughs> 세계지도가 있고 2020년, 2021년 달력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종이 색깔은 엄청 하얀색은 아니고요. 약간 조금 아이보리색이에요.
연간 플랜을 작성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이쪽은 제가 쓴 거기 때문에 좀 넘겨서 이미 12월에 좀 썼어요. 그래서 1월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글씨 자국이 남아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쓰면은 글씨 자국이 남아요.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종이가 좀 얇다는 점, 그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대신 이렇게 날짜가 다 적혀 있고요. 데일리 부분이 좀 넓고 그래서 제가 글씨가 엄청 큰 편이 아니라서 충분히 적을 수 있고 또 날짜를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걸로 가려서 또 이어서 쓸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일주일이 이렇게 한 페이지에 정리된다는 게 일단 저에게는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몇 주째인지도 적혀있죠. 그리고 굉장히 가운데가 잘 펴져요. 진짜 50도 50으로 쫙 펴지고 전 이걸 좀 약간 걱정했었는데 종이가 되게 잘 넘겨지고 이렇게 7월도 무리 없이 아주 잘 넘겨집니다. 약간 좀 올라오는 것 같다 하면 그냥 이런 집게로 한쪽 면만 이렇게 찝어도 고정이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이걸 구매해봤고 뒤에는 이렇게 선이 있는 노트 부분하고 이렇게 백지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내지 구성이 다양한 위클리 상품이 별로 없었어요. 저는 그래도 꽤 만족스러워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색깔이 실제로 보시면 이 금박이랑 여기가 금박이거든요, 원래. 근데 이게 진짜 예뻐요. 이게 진짜 예쁘고 색깔이 진짜 오묘한 색깔이라 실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예뻐서 만약에 색깔 때문에 좀 고민이 되신다면 매장에 들리셔서 보시고 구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세일하는 기간에 사가지고 16,000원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터디 플래너인데요. 오늘 공부 리혼에서 나온 스터디 플래너고요. 역시 제가 이 스터디 플래너의 가장 큰 장점은 날짜형이라는 거였고요. 날짜형 플래너 중에 가장 쓸모가 있는 건 바로 스터디 플래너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계획을 매일매일 조금씩 나눠서 쓰는 용도이기 때문에 저는 스터디 플래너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스터디 플래너는 말 그대로 그냥 공부하는 데 쓰는 건데 별로 시간 쓰고 싶지 않아서 최대한 <laughs> 관리하는 것도 간단하게. 그래서 전 내지가 정말 중요했어요. 좀 별로 손을 많이 안 대는 그런 제품을 찾고 싶었어요. 스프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넘기기도 쉽고 링도 큰 편이라서 되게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종이는 얇아요. 꾸미거나 그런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편하게 쓰는 거라서 종이의 재질은 상관이 없었어요. 제가 오늘 공부를 쓰는 이유는 내지 구성이 진짜 거의 완벽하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냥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날짜가 적혀 있어서 그냥 신경 안 쓰고 진짜 날짜 가는 것만 보고 밑에는 시간 관리를 할 수 있죠. 이렇게 그냥 형광펜으로 시간 가는 걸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위에는 그냥 과목? 그리고 공부 계획을 적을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칸이 절대 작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달에 평가하는 것도 나와요. 그냥 진짜 스터디 플래너 목적에 충실한 제품인 것 같아요. 작년에도 만족스럽게 썼습니다. 학습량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그렇지 제품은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이런 모의고사 점수표 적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모의고사 그래프도 있고요. 온라인 수강을 이렇게 얼마나 들었는지 체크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제가 원래 강의를 진짜 잘 안 듣는 스타일인데 이거 쓰면서 강의를 그래도 완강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이거 체크하는 게 진짜 무섭더라고요. 사이트는 잘 안 들어가는데 맨날 이 플래너는 보니까 이거 체크하는 것 때문에 강의를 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좀 유용하게 썼어요. 그래서 좀 이런 것도 잘 활용하면 뭔가 공부를, 그러니까 스터디 플래너의 목적은 그냥 공부를 쉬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거에 있는 것 같고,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단 쓰는 게 좀 학습에 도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올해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세 가지의 다이어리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요즘 다이어리가 정말 다양한 종류로 나와서 고르기가 진짜 힘들었는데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것들을 찾을 수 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는 60 다이어리를 써서 딱 한 가지 다이어리만 써서 여러 가지 제품을 써보는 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또 어떻게 다이어리를 활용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